지수야, 구독. 옳지. 가자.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는데? 어? 과나코. 지수 과나코. 커. 어, 과나코. 어. 자는 왜 이렇게 크노? 지수야, 타조. 옳지. 말. 말. 어, 말. 응? 지수야, 칠, 면, 저. 칠면조. <laughs> 지수야, 이거는 독수리. 지수 독, 리. 이거 뭔데? 뭔 사람 이말 맞노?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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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안녕. 머리
아, 코요테. 뭔데? 곰?
진짜 곰.
오.
얘들 봐. 내 손 쳐다본다.
<laughs>
돼지를 뿌리는데.
<laughs>
미안해, 없어.
봐라, 봐라, 봐라.
한 마리 내려왔대, 수민 아빠.
아, 밑에도 있네?
한 마리 내려왔는데. 얘 봐, 땅에 내려왔어.
오.
진짜 크다. 와.
어머니, 곰 한 마리가 여기 밑에 내려와 있어. 와.
지수. 헐. 헐. <laughs> 지수 빠이빠이 해주고.
곰 안녕.
옳지, 가자. 뭔데? 꽁.
이 물개.
뭐 있다고?
여기까지 봤잖아, 새권까지.
어.
물개, 호랑이, 사자, 코끼리, 원숭이. 끝이네. 이제 큰 거 보면 되네. 가자.
다시 출발. 가자.
밀어. 자동이어서 무섭다. 하고 있네, 저기.
물개가.
호랑이? 저기. 아니, 저기 움직이는 거 저거.
야, 완전 갑인데, 여기 맞지? 이제 가자. 딴 거 보러 가자.
기대서 먹어, 콩한다.
시끄럽다.
어쩌면 좋아.
와, 대박. 여기서 보자. 어디 가노? 내리막이니까 높은 데서 봐야 잘 보이지.
<laughs> 니 소용으로 뭐 했다.
와, 나 코끼리 처음 봤다, 근데.
새끼 안 찍잖아.
야, 뿔이. 야, 근데 야는 왜 뿔이 없노? 새끼라서 그런가? 암놈인가? 어, 가자. 지수 빠이빠이 해줘, 빠이빠이. 알지? 내 코끼리 한번 보고 난 뒤에는 이거는 뭐.
너무 작은데.
어.
원숭이 봐봐.
야, 고맙습니다 해야지. 고맙습니다 안 하노. 인사 안 하네요. 버릇없네.
안녕해.
그렇지? 지사 이제 다 봤지?
집에 가자.
집에 가자. 어?